언론을 통해서 나온 걸 보니까 파키스탄에서 금년 들어서 벌써 어, 소아마비, 폴리오 사례가 스물여섯 건이 되었다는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. 우리가 smallpox 두 창의 박멸 이후에 또 하나의 elimination 내지는 eradication을 노리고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폴리오입니다. 근데 전 세계적으로 어, 뭐 엔데믹이 계속 되고 있는 나라들이 있는데, 예, 과거에는 뭐 수많은 나라에서 폴리오가 발생했지만 지금은 단 두 나라가 주범으로 찍혀 있는 나라가 바로 파키스탄, 그리고 또 한 나라가 아프가니스탄입니다. 백신 접종률도 좀 낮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. 파키스탄의 이번 뉴스를 보게 되면, 음, 환경검체를 어, 이제 그 검사하는 장소가 한 백이십오 군데 정도 있는데 한 사십 퍼센트에서 폴리오 바이러스가 검출되고 있다고 합니다. 아, 전 지구적인 노력에 이 두 나라가 아, 좀 더 앞장서서 성과가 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